연인 파트2 연준 은혜 량음 각화의 캐릭터 포스터가 이어 공개되었는데요. 연준은 한층 더 심지고든 인물로 표현돼 눈길을 끄는데 조선 땅에서 오랑캐의 흔적을 지울 수 있다면 내 혼이라도 바치고 싶어라는 대사는 연준의 강인한 의지를 보여주는데요. 이어 은혜도 강인한 여인으로 성장한 듯 보이는데 은혜는 병자호란 속에서 수많은 위기를 겪으며 길채와 같이 성장하고 또 성장하였는데 서방님은 서방님의 길을 가세요라며 연준 곁에서 그를 지지하고 지켜주는 은혜의 올곧은 마음을 보여주는데 량음은 장현의 곁에서 오직 장현만을 바라봤는데요. 우리 그냥 그 여자 만나기 전으로 돌아가면 안 될까라는 대사로 이장현을 향한 량음의 마음과 그만큼 커진 길채를 향한 원망의 마음이 느껴지는데요. 파트 1에서 길채를 보는 눈빛도 심상치 않게 느껴졌는데 길채를 구하면서 장현의 목숨이 위험해지는 일이 많아지다 보니 량음이 길채를 원망하는 것 같은데 캐릭터들 모두 파트 2에선 좀 더 무겁고 강인한 모습들을 보여주는데요. 파트 2에서의 량음의 행적도 궁금해집니다.